당신이 최고야. 오늘은 긍정심리학 기반 사십칠 탄으로서 리더의 언어 십, 자신을 높이는 언어 습관이라는 주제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옛날에 어느 왕이 두 신하에게 임무를 맡겼습니다. 한 신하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선한 것을 찾아오너라 는 임무를 주었고, 다른 신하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악한 것을 찾아오너라 고 했습니다. 두 신하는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며 알아본 결과 다음과 같은 보고를 드렸습니다. 한 신하는 세상에서 가장 선한 것은 사람의 혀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또 다른 신하도 돌아와 보고를 드렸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악한 것은 사람의 혀라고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가장 악한 것도 혀요, 가장 선한 것도 혀라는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은 혀를 잘 놀리면 선한 사람이 되지만 잘못 놀리면 어떨까요? 악한 사람도 될 수 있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언어 습관이 사람이 품격을 높이는 데 중요한 척도임을 설파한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어 습관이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를 조사한 기록이 있습니다. 오래된 얘기지만 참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류층 사람들은 서로 인정하고 격려해주며 칭찬하는 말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중류층 사람들은 주변이 일반적인 사건에 관한 말들을 주로 하며, 하류층 사람들은 절망적인 말이나 남의 험담을 즐긴다고 합니다. 당신은 어떤 말을 주로 하십니까? 여기서 상류층, 중류층 또는 하류층 하는 말은 편의상 구분하기 위한 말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얼굴 표정은 어떨까요? 아마도 서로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상류층 사람들의 얼굴은 밝고 환할 것입니다. 반면에 남이 험담이나 중상모략을 일삼는 하류층 사람들의 얼굴은 어둡고 일그러져 있을 것입니다. 마음 또한 분노로 가득 차 있지 않겠습니까?
가령 제가 남이 험담을 주로 하는 서민이고 하류층이라면 말을 바꾸고 표정을 바꿔서 남을 칭찬하는 사람이 된다면 나의 수준도 업그레이드 되지 않겠습니까? 생각과 말을 바꾸면 행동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니까요. 영국에서는 그 사람이 중산층이냐 아니냐를 구분하는 말로 다음 세 마디 말이 그의 말 속에 들어있느냐 없느냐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please, 둘째는 thank you, 셋째는 excuse me. 미국에서도 이 세 마디만 적절히 쓸 줄 알면 영어를 잘못해도 생활하는 데 큰 지장이 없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주변을 늘 부드럽게 만드는 윤활유 역할을 하는 말들이니까요. 인사성 밝기로는 일본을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길을 가다가 살짝만 부딪혀도 스미마생, 즉 죄송합니다는 말을 하고요. 아주 사소한 일에도 아리가도, 즉 고맙습니다는 말을 연발하니까요. 좋은 말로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않으면 그 말이 똑같이 자신에게 격려와 칭찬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남을 헐뜯고 미워하는 말은 자신에게 똑같이 미움과 증오가 되어 돌아온다는 사실도 알고 있겠지요? 아낌없는 칭찬과 격려를 나누는 사회는 발전하지만 원망과 불평의 말만 오가는 사회는 후퇴하게 되어 있습니다. 칭찬의 말 한마디는 절망 속에 빠져있는 사람을 구하지만 혐오적인 말 한마디는 한 사람에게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칼로 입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물지만 말로 입은 상처는 영원히 가슴속에 남기 때문이죠. 에드가 게스트의 할 수 없다는 시를 보면 할 수 없다는 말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말이라고 합니다. 할 수 없다라는 말은 글로 쓰건 말로 하건 세상에서 가장 나쁜 말이네. 욕설이나 거짓말보다 더 많은 해를 끼치네. 그 말로 수많은 영혼이 파괴되고 그 말로 수많은 목표가 죽어가네.
그 말이 당신이 머릿속을 점령하지 않도록 하라. 그러면 당신은 언젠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할 수 없다라는 말은 야망의 적이네. 당신의 의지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숨어있네. 당신이 추구하는 목표가 무엇이든 끊임없이 추구하라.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는 말로 그 악마에 대답하라. Yes, I can. 우리는 마음속에도 Yes, I can. 그리고 입 밖으로도 Yes, I can 이라는 말을 늘 되뇌면 젊음이 유지된다고 합니다. Yes, I can. 우리 젊음을 위하여 화이팅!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당신이 최고야.